자, 사 단원 운동학의 스포츠 적용 보시겠습니다. 선운동의 운동학적 분석, 아주 중요한 거 나옵니다. 이거 잘 보셔야 돼요. 거리와 변위라는 게 있어요. 자, 거리라는 거는 distance라고 표현을 하는데 의미가 변위하고는 완전히 달라요. displacement라고 표현되어 있는 게 변위죠. 변위. 변위는 쉽게 표현하면은 변한 위치다 라고 메모를 해주세요. 여기다가 필기를 해주세요. 변한 위치. 자, 거리에 대한 개념 먼저 보실게요. 물체의 처음 위치부터 마지막 위치까지의 운동 경로에 따른 길이의 측정치를 의미한다. 그게 거리다. 즉, 물체가 실제로 이동한 그 경로를 거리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거예요. 이렇게 S자 코스가 있을 때 이 길을 따라서 그대로 이렇게 가는 거, 예. 이건 거리입니다. 거리. 실제로 이동한 그 거리 할 때의 그 거리예요. distance. 근데 변위는 뭐냐? 처음 위치부터 마지막 위치까지의 방향과 직선거리를 나타내는 벡터량이다 라는 거. 그러면 지금 여기서부터 이렇게 꼬불꼬불한 굴곡길을 그대로 간 거리에 비해 변위는 뭐예요? 이게 변위예요. 중요한 표현이 있어요. 방향이라는 거를 이렇게 동그라미를 쳐주세요. 처음 위치부터 마지막 위치까지의 방향과 직선거리를 나타내는 벡터, 그죠? 두 지점을 잇는 최단 직선거리, 최단 직선거리. 두 지점을 잇는, 여기서부터 여기. 이해되시죠? 벡터량은 속도, 변위, 가속도, 무게 등으로서 크기와 방향이 존재. 여기 동그라미. 크기와 방향이 존재하는 거를 벡터량이다 라고 표현을 한다라는 겁니다. 아주 중요한 개념이에요. 꼭 표시를 하시고 눈여겨서 잘 보셔야 됩니다.
그래서 벡터량이라는 거는 물리적인 이제 표현인데 속도나 변위나 가속도나 어, 이런 것들을 이제 표현하는 그러한 부분이라고 보시면 되고, 위에 보시면은 스칼라량, 속력, 거리, 넓이, 온도, 시간, 질량 등과 같은 물리량으로서 크기만 존재한다라고 되어 있죠. 그러니까 크기만 존재한다. 반면에 벡터는 방향이 같이 존재하죠. 크기와 방향이 함께 존재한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스칼라량과 벡터량에 대한 이 차이점도 꼭 알고 계셔야 돼요. 거리는, 이 거리는 우리가 표현을 할 때 스칼라량이다 라고 하죠. 스칼라. 크기만 가지고 있는 스칼라, 거리하고 또 뭐? 속력. 이거를 스칼라량으로서 표현을 하죠. 중요한 건 뭐냐면 여러분들 이거 보시면은 속력, 거리, 넓이, 온도, 시간, 질량 뭐 이렇게 있는데 대표적으로 속력하고 거리에 대한 거를 많이 다뤄요. 그래서 이거를 꼭 알고 계셔야 되고, 이게 뭐? 스칼라량이다. 리을, 리을, 리을. 그쵸? 거리와 속력은 크기만 가지고 있는 스칼라량이다. 되셨죠? 그럼 변위는? 변위는 어때요? 벡터는 어때요? 크기와 방향을 함께 가지고 있는, 그쵸? 벡터. 벡터는 크기와 방향을 같이 가지고 있는 거고, 속도와 변위를 나타내는 애가 벡터다 라는 거죠. 크기와 방향을 모두 갖고 있는 얘네들을 표현하는 물리량으로서 벡터를 사용을 하는 거고요. 벡터량이다. 거리와 속력은 스칼라량이다. 이렇게 표현을 합니다. 중요해요. 반드시 알고 계셔야 돼요. 딱 느낌 보시면 얘는 리을로서 정리가 되는데 벡터는 어때요? 속도하고 변위 느낌이 이쪽하고 헷갈릴 일이 없죠. 뉘앙스가. 그렇게 기억을 해주시면 됩니다. 자, 속력과 속도 보실게요. 중요합니다. 속력, 스피드라고 되어 있죠. 그리고 속도는 velocity라고 되어 있죠.
엄연히 다른 개념이에요. 근데 우리가 이제 일반적으로는 같이 혼용되어서 또 사용을 하지만, 일상적인 용어에 있어서는 같이 막 혼용되어서 사용을 하지만 물리적으로 개념적으로 차이가 있다라는 거예요. 그 질량과 무게처럼. 그쵸? 뭐 사실 솔직히 질량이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진 않죠. 일상적인 생활에서 그냥 무게라는 표현을 많이 사용하는 건 음, 맞지만 어, 여하튼 이 속력하고 속도의 부분은 분명히 우리가 현실에서, 그러니까 일상생활에서 많이 혼용되어서 사용을 하는 표현이란 말이에요. 근데 물리에서의 개념적인 차이를 한번 보실게요. 속력은 실제로 이동한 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값이다 라고 보시면 돼요. 그래서 거리 나누기 시간 이렇게 되어 있죠. 거리를 나누기 시간 하면 속력이 나와요. 그쵸? 그래서 단위 시간에 움직인 거리를 나타내는 크기만 가진 스칼라량이다. 단위 시간에 움직인 거리를 나타내는 크기만 가진 스칼라량, 아까 배웠었던 부분 나왔죠? 속력은 스칼라량이다 라고 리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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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해서 우리가 기억했었죠. 자, 단위를 보시면 미터 per second 또는 센티미터 per second 또는 미터 per minute 또는 킬로미터 per hour 이렇게 표현을 하죠. 속력하고 속도하고 단위에 대한 표시는 동일합니다. 그쵸? 근데 개념적으로 차이가 있는 부분이죠. 속도 보시면 출발점과 도착점을 잇는 직선거리를 시간으로 나눈 값이다. 그래서 변위 나누기 시간이다. 이렇게 되어 있어요. 개념이 좀 다르죠. 그래서 속도라는 거는 위치의 빠르기라고 필기를 좀 해주시고, 변한 위치에 대한 거를 시간으로 나눈 값이다 라고 생각을 해주시면 됩니다. 간단하게 여기서는 이렇게 나와 있는데 이거를 한번 조금 더 이야기를 해보면 거리 나누기 시간은 속력이죠. 거리 나누기 속력은 시간입니다. 거리 나누기 시간은 속력이고 거리 나누기 속력은 시간입니다. 그리고 속력 곱하기 시간은 거리죠. 이 그림 잘 기억해 주시고요. 예시 보실게요. 단거리 선수가 백 미터를 십 초에 달렸다면 평균 속도는 십 미터 per sec죠. 속도는 변위 나누기 시간이니까 백 미터를 십 초로 나누면 십 미터 per sec 이렇게 나오죠. 대부분의 역학에서의 계산 문제는 나누기 아니면 곱셈 정도의 수준이니까 크게 막 겁먹으실 필요는 없습니다. 자, 많은 분들이 속력하고 속도에 대한 거를 헷갈려 하시는데 이걸로 여러분들이 개념을 딱 정립을 하시면 됩니다. 사백 미터짜리의 이 트랙이 있어요. 이러한 트랙을 오십 초 정도에 완주를 했다면 육상 선수의 평균 속력과 평균 속도로 적절한 것은 사백 미터 트랙이 있고 이 트랙을 오십 초에 달린 육상 선수가 있어요. 그 선수의 평균 속력과 속도를 구해보자. 단 출발점과 도착점은 여기, 즉 똑같다, 동일하다 라는 전제하에 보시면, 자, 여기서 출발을 빵 해가지고 뛰는 거죠. 이 사백 미터 트랙을 이렇게 뛰었어요. 이렇게. 그 다시 골인 왔죠. 속력은, 평균 속력이라는 거는 그럼 사백 미터 나누기 오십 초가 걸렸으니까 나누면 어때요? 팔 미터 per second. 그쵸? 이거는 속력이에요. 속도는 어때요? 속도. 속도는 여기서 출발을 했고 여기로 들어오죠. 이렇게 똑같이 사백 미터 트랙을 돌아서 다시 돌아와요. 출발점과 도착점이 똑같죠. 그러면 이거는 영 미터 per sec라고 보셔야 됩니다. 제자리로 다시 돌아왔기 때문에. 그래서 속력과 속도는 다른 거예요, 개념적으로. 왜? 속도는 방향을 포함하죠. 속력은 실제로 이동한 거리를 이야기하는 거고. 그래서 속력과 속도는 엄연히 다른 개념이다라는 거를 이렇게 정립을 하고 가시면 돼요.
자, 가속도 보실게요. acceleration이라고 하는 가속도. 가속도는 또 개념이 조금 우리가 일반적으로 생각하는 거하고 더 냉철해진다라고 표현을 해야 되나? 약간 다릅니다. 무슨 얘기냐면 가속도 하면은 아마 개념적으로 여러분들도 생각을 하실 수 있을 거예요. 뭔가 속도에 속도가 더해진 거라고 생각할 수도 있죠. 맞죠? 근데 우리가 물리에서 다루는 거는 뭐냐면 가속도라는 거는 속도가 더해져서 가속이 되는 부분도 있지만 마이너스인 경우도 사실 존재하는 거거든요. 그건 뭐예요? 가속도에서 가속도가 감소하는 거는 감속도라고 표현을 해야 되는 거죠. 이해되시나요? 가속도의 그냥 개념적인 의미는 속도가 점점 빨라지는 거죠. 그쵸? 우리가 알고 있는 그거. 마찬가지로 가속도도 속도기 때문에 벡터량으로서 표현을 하는 거고, 가속도는 속도의 변화를 의미하는 거예요. 사실은 이게 중요한 포인트입니다. 가속도는 속도의 변화를 표현한다. 예를 들어서 자, 속도에서 가속도 말고 속도에서 영 미터 per sec라고 하면은 뭐예요? 어떤 상태예요? 멈춘 거죠. 속도에서 영 미터 per sec는 멈춰 있는 거죠. 가속도에서 영 미터 per sec는 뭐예요? 속도가 멈춘 게 아니라 유지된 거죠. 등가속도라고 표현을 하는 게 맞죠. 같을 등자. 속도가 유지된 거. 이해되시나요? 느낌이 다른 겁니다. 그 개념을 이해를 하고 계셔야 돼요. 가속도에 대해서. 전 시간에 제가 캐틀벨 스윙 갖고 설명드렸었던 적이 있어요. 그쵸? 캐틀벨 스윙할 때 가속을 점점 빠르게 이렇게 지도하는 트레이너가 있다면, 음, 현장에서 종종 보곤 하는데, 캐틀벨 스윙 동작을 하면서 이 스윙 동작을 하면서 가속을 점점 빠르게 라고 하면은 점점 빠르게 해야 되니까 이거 넘어가야 돼요. 이렇게 뒤로 한 바퀴 돌아야 돼요. 내 엉덩이를 빵 찍을 정도로 한 바퀴 돌려야 된다고. 예, 가속도를 점점 빠르게 하면. 그게 아니라 가속도는 힘을 줬다가 이렇게 올라왔을 때 힘을 줬다가 빼야 되는 거죠. 그랬다가 다시 힘을 줬다가 빼고 줬다가 빼고 이런 형식으로 운동이 되는 거죠. 사실은.
음, 이해되시죠? 표현을 좀 볼게요. 단위 시간에 변화한 속도, 그쵸? 속도의 변화라고 제가 설명드렸죠? 일 초 동안에 속도가 변한 정도를 나타내는 것. 기출 표현이죠. 음, 단위 시간이라는 건 일 초, 이런 어떤 단위 시간을 의미하는 거니까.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누기 시간은 속도의 변화량 나누기 시간의 변화량은 속도의 변화율, 뭐 이렇게도 표현을 하는데, 어쨌든 기출 표현으로는 나중 속도 빼기 처음 속도 나누기 시간, 이렇게 하면 가속도를 구할 수 있다.